이번에는 방향을 바꿔서 개활지로 가보죠.
Приказы будут? Движемся аккуратно.
쉽지가 않아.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? 그죠?
Начинаем.
얘 빙의해서 터보 꺼야 돼. <laughs> 아, 진짜 지크프리트 질린다 이제. 배터리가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얘네는 시야만 띄우면 쏴주거든? 그러니까 얘네는 시가지 나오는 걸 쏴줄 수 있고, 우리는 개활지를 맞자.
Я весь внимание.
미듐을 가지고.
Так-так, кто тут у нас?
얘네 보니까 지금 개활지 안 왔어. 개활지 왔으면 찍혔어야 돼 벌써. 어? 왔네?
Пора преподать им урок.
아니야. F6 F6 F6.
Понял. Удерживаем позицию.
Они стреляют.
어디가 얘네?
Это невыносимо.
Выдвигаемся к позиции и удерживаем ее.
Они не жалеют снарядов.
왜 이래? 걸렸어. 와 씨.
Боюсь, меня нашли.
Еще пара попаданий, и я все. Меня надолго не хватит.
아니 이거 안 보이냐?
Машина почти уничтожена.
왜 이거 들어올 때 안 쐈냐? 아이 미친. 야 됐어. 이미 걸렸어. 이거 죽여. 이미 걸렸어 이씨. 얘들아? 얘들아? 머리 아파.
Есть взять на... Есть отставить.
우와, 이게 각이 이렇게 안 나온단 말이야? 오메! 잠깐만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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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오! 오메 조진다! 저거 왜 안 죽어? 뭐해 얘네! 이런, 야, 이래서 씨발 내가 개활지를 오기 싫어했는데 얘네 이거 하나 못 잡는다니까? 아씨, 어디다 쏘는 거야? 와, 미치겠네.
이래서 개발지를 오기 싫었어. 애들이 멍청한 게 기동전이 안 돼. 멍청해가지고. 뭐지? 나 본캐 하나 들고 도망가야겠다. 본캐, 야, 본캐 CS. 본캐 들고 도망가야 돼 이거. 아, 씨발. 아, 개답답해 진짜. 야, 이거 일단 얘 답 안 나와. 얘 여기에 그냥 숨겨. 아니야. 쏘지마. 쏘면 안 돼. 쏘지마. 친구 절대 쏘지마. <laughs> 아, 씨발 저거 죽었네. 아, 근데 이거 렌더링 바뀐 데 보인다 탱크가. 우와, 개멀어. 왜 안 맞아 이거? 지크프리트는 너무 어려워요. 이게 탱크에 저걸 넣든가 헤비를 넣든가 그래야 돼. 아씨, 핑 때문에 그런가? 왜 이렇게 안 맞냐? 레오파드인데. 야, 내 CS 살았어? 내 CS 왜 살아있누? 저게 사네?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 아, 그래도 포탑으로 나쁘지 않아. 나 포탑 터지겠 것 같은데. 오! 몰라! 게임 몰라!
레오야! 할 수 있어! 답은 본캐였다! 다시 매복 모드. 내 부캐. 어, 뭐야. 프로게토 잡았어. 프로게토 어디로 갔는데 잡았냐? 간다, 부캐. 달려, 부캐! 가자, 할 수 있어! 일단 이 새끼 잡아. <laughs> 가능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야, 무슨 불안이 이긴다. 자, 여기서 웽. 가자, 부캐야! 어, 레오 걸렸다. 짜! 야! 본캐! 내 본캐!
Не пробили.
Holy shit. 어!
Нам попали в боеуклад.
오! 오! 야, 내 부캐 이상한데? 야! 이 새끼 어디가? 야, 아니다. 들어가서 맞짱을 뜰까, 그냥? 쌌다! Come on! Come on! 일로와.
Цель захвачена. Отмена.
오, 뭐야, 본캐 잘해!
Наводимся вручную.
어!
Есть пробитие.
본캐 개 잘해! 아우! 아우! 꺽. 아. <laughs> 야, 레오파드가 그냥 제일 세네. <laughs> 무슨 모드냐고요? Order of War라고 해서 지금 샌드박스에서 테스트하고 있는 모드입니다.
하, 졸라 웃기네. 아, 뭐야. 이건 쟤네 레오구나. 레오가 최고입니다. 레오가 먹여 살려요 진짜. 근데 렌더링 범위 넘어가도 보이는 게 제일 좋다 진짜. 그게 너무 좋아. STB 0딜이요? 그 와중에 direct hit 한 발이야. 우리 AI는 대체 어디에다 쏘는 걸까?